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끌고 빌라도의 관정으로 갔습니다. 예수님을 신문한 빌라도는 명절을 맞이하여서 죄수를 풀어주는 그 관례를 따라서 예수님을 풀어주고자 했습니다. 그렇지만 유대인들은 예수님 대신 바라바를 선택했죠. 유대인들과 빌라도는 진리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진리를 모르는 자는 진리를 악으로 여긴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진리를 모르는 자들은 하나님 나라를 알지 못하고 선과 악을 분별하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빌라도는 무리의 요구대로 예수님 대신 바라바를 풀어주고 예수님을 채찍질하게 내어주었습니다. 예수께서는 채찍에 맞을 뿐만 아니라 갖은 모욕을 다 당하셨죠. 유대인들이 이렇게 그것으로 만족하지 않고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쳤습니다. 빌라도는 고민에 빠졌지만 결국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도록 내어주고 말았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빌라도는 많은 고민 끝에 선택을 한 것이지만 그의 선택은 정의로운 선택이 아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또 빌라도뿐만 아니라 군중들도 선택하고 있었고 선택을 했고 또한 예수님도 역시 선택하신 것을 엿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는 무엇을 선택할 것인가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빌라도는 정치적인 입지를 선택했습니다. 12절과 13절입니다. 이 말을 듣고서 빌라도는 예수를 놓아주려고 힘썼다. 그러나 유대 사람들은 이 사람을 놓아주면 총독님은 황제 폐하의 충신이 아닙니다. 자기를 가리켜서 왕이라고 하는 사람은 누구나 황제 폐하를 반역하는 자입니다. 하고 외쳤다. 13절 빌라도는 이 말을 듣고 예수를 데리고 나와서 리토스트론이라고 부르는 재판석에 앉았다. 리토스트론은 히브리 말로 가바다인데 돌을 박은 자리라는 뜻이다. 빌라도가 예수님을 풀어주려고 했을 때에 군중들은 소리를 쳤습니다. 이 사람을 놓아주면 황제 폐하의 충신이 아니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자 13절에서 말하기를 빌라도는 이 말을 듣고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빌라도가 선택한 것이 무엇인지를 잘 나타내주고 있는 말입니다. 빌라도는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도록 내어준 그 이유는 이 말을 들었기 때문이죠. 어떤 말입니까? 이 사람을 놓아주면 황제 폐하의 충신이 아닙니다 라고 한 그 유대인들의 말입니다. 빌라도는 죄의 유무를 떠나서 그 죄의 유무에 의해서 재판을 결정한 것이 아니라 이러한 정치적인 입지에 따라서 선택을 한 것입니다.
또한 마태복음 27장에서는 빌라도가 민란이 날 것 같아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게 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민란이 나면 자신의 통치에 흠집이 생기고 그것이 로마 황제에게 보고가 되면 자신의 정치 생명에 좋지 못한 영향을 끼치기 때문입니다. 이런 선택은 재판을 하는 사람으로서 아주 나쁜 모습이죠. 이 세상에서 사법이 독립되어 있는 이유도 역시 재판이 정치적인 이유로 유죄 또는 무죄가 판결되지 않도록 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법이 공정하게 집행되어야 하기 때문이죠. 빌라도도 역시 예수님에게 죄가 없다는 그 판단을 했으면 그 판단대로 결정을 했어야 합니다. 그가 로마의 황제보다 더 높고 뛰어나신 하나님을 두려워했다면 이 세상의 왕을 두려워하지 않고 예수님을 놓아주었을 것입니다. 그에게 권세를 주신 분은 로마의 황제가 아니라 하나님이심을 기억을 해야 하는 겁니다. 우리 성도의 삶에 있어서도 역시 자신의 유익이나 세상의 성공에 눈이 어두워지지 않도록 우리가 이 바르지 못한 그런 선택을 하지 않도록 하는 일이 우리가 늘 마음을 다잡아야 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성공에 눈이 어두워진다면 바른 선택을 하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는 그럴 때마다 하나님을 의지해야 하고 세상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하는 것이죠. 우리에게 유익이 있든지 없든지 그것은 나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는 올바른 선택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둘째로 종교인들은 세상의 왕을 선택했습니다. 15절입니다. 그들이 외쳤다. 없애버리시오, 없애버리시오. 그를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빌라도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당신들의 왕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 말이오. 대제사장들이 대답했다. 우리에게는 황제 폐하밖에는 왕이 없습니다. 군중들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말을 하면서 우리에게는 황제 폐하 외에는 왕이 없다고 말합니다. 이 말을 한 장본인이 바로 대제사장들이라는 것입니다. 이 말 속에는 우리는 유대인의 이중적인 모습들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그들은 종교적으로는 하나님을 철저히 섬기는 사람이라고 자부하는 사람들입니다. 특히 종교 지도자들은 더욱더 그렇습니다. 그리고 로마에 바치는 세금을 거두는 세리들을 향해서 매국노라고 말을 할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로마의 식민지 아래서 그들을 구하여 줄 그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는 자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의 입에서 나오는 말이 로마 황제 외에는 우리에게는 왕이 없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은 얼마나 이중적인 모습입니까? 물론 대제사장은 바로 로마 정부에서 그때 당시는 이렇게 임명을 하기도 했고, 또 이 사두개파와 함께 대제사장은 친정부로 이렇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있는 사람들이지만 결국은 세상의 왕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비록 그들이 알았든지 몰랐든지 유대인의 왕이라고 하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기 위해서 이렇게 세상의 왕을 선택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은 누구를 왕으로 모시고 있는지 잘 생각을 해야 합니다. 당연히 그리스도를 왕으로 모시고 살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실상은 그렇지 않는 경우도 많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왕이라고 하지만 그리스도의 권위에 복종하기보다는 세상의 권력에 더 많은 관심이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권력을 추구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또는 돈이 왕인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돈의 힘에 무조건 복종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오늘날 물질 만능주의에 빠져서 주님의 통치 안에 복종하는 것이 아니라 돈의 통치에 복종하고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돈이 드는 일이라면 신앙도 소용이 없는 듯한 그런 행동들이 너무나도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가 왕이라고 고백을 한다면 우리의 삶으로도 역시 주님이 나의 왕이라는 것이 드러나도록 해야 합니다. 그래서 자주 말씀을 드리지만 교회의 어떤 일들도 역시 돈이 결정을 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돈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그것을 결정하고 교회의 일을 결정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가 우리의 왕이라는 사실을 알고 주님이 보시기에 기뻐하시는 뜻대로 결정을 하는 그러한 것이 바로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예수께서는 십자가를 선택하셨습니다. 9절 말씀입니다. 다시 관저 안으로 들어가서 예수께 물었다. 당신은 어디서 왔소? 예수께서는 그에게 아무 대답도 하지 않으셨다. 빌라도가 예수께 신문을 했을 때 예수께서는 아무런 대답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께서 자신을 변호할 줄 몰라서 대답을 하지 않은 것이 아닙니다. 빌라도의 법정에서는 얼마든지 예수님께서는 자신에게 유리한 변론을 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그러나 아무 말씀도 하지 않은 이유는 예수께서는 십자가를 선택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향해서 욕을 하며 십자가에 못 박으라 하고 소리 지르는 그런 사람들도 역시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필요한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신문하는 빌라도 역시 십자가가 필요한 인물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십자가로 이런 사람들조차 살리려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희생하면서 당신을 공격하고 죽이려고 하는 그 사람들조차도 구원하고자 하는 분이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용서의 십자가입니다. 우리도 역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덕분에 살아난 사람들입니다. 주님의 제자로서 십자가를 지고 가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이 세상에서 누구든지 십자가를 지는 사람이 있을 때 문제는 해결이 됩니다. 우리가 모두가 자신만 살려고 할 때는 문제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매일 살아가는 삶에서 일어나는 그 갈등, 이것을 해결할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우리 성도는 날마다 삶 가운데서 십자가를 선택하며 살아야 하겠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은 무엇을 선택할 것인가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봤습니다. 빌라도는 정치적인 입지를 선택했고 종교인들은 세상의 왕을 선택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는 십자가를 선택하셨습니다. 우리 성도들은 모두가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제자들입니다. 오늘도 살아가면서 주님이 걸어가신 그 길, 십자가를 선택하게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